자, A, B, C, D가 마름모래요. 그럼 A와 C 짝꿍, B와 D 짝꿍 이렇게 연결해놓고, 어, A, B, C 구하라는 얘기지? 그럼 어떻게? 각각 더한 게 서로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영 더하기 C 한 거하고 삼 빼기 이 한 게 같아야 돼. C 얼마? 일이죠. 그 다음에 A 더하기 사 한 거하고 그 다음에 B 더하기 일 한 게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그쵸? 어, 그러면은 어, A 빼기 B 값이 마이너스 삼이 돼. 자, 그 다음 잘 봐, 이제. 이제 이게 마름모니까, 마름모는 이웃하는 변의 길이들이 다 서로 어때야 돼? 같아야 되는 거지, 그치? 그럼 여기 A, B, C, D라고 놓는다면, 이때, 자, 여러분 지금 그 영 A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일이고, 여기는 C, 사인데, C 값을 구했지, 얼마? 이게 얼마? 일 사야. 그러니 일 사죠. 여기는 얼마? 마이너스 이 B고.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. 요 길이를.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어. 루트 얼마? 사 플러스 구 해서 루트 십삼 나오는 거야. 그치? 여기도 얼마가 나와야 돼? 루트 십삼 나와야 돼. 자, 얘는 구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전체 얼마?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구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 십삼이 될 거고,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가 될 거니까 A 마이너스 일 값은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. 이때 A 값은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A가 양음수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. 되죠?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니 B는 얼마가 하면 되는 거야? 이가 되면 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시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그 다음에 일이 돼서 답은 얼마? 이가 되시겠습니다. 요게 답이 되는 거죠.